말씀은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clears throat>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있기를 원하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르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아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영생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이신데 영원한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거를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떤 일부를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존귀한 그 생명과 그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생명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예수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생명을 얻은 자들이 이제 영생의 말씀으로 살게 되는데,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그냥 새겨진 거예요. 심비에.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말씀을 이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돌비에, 돌에다가 새겨, 돌에다가. 돌에다가 새겼기 때문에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고 또 잊어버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돌비에 새겨졌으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잊어버, 잊어버리니까 잊어먹지 않게 하려고 난지 팔 일 된 날부터, 아니 애기가 뭘 한다고 그때부터 말씀을 가르치는 거야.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말씀을. 왜? 말씀이 생명이야. 그래서 또 잊어버릴까봐 여기다가 이마에다가 또 말씀을 또 이렇게 달고 다녀. 또 그것도 부족하니까 손에다가 또 말씀을 묶고 다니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이, 이 티치치라고 옷에 이제 이렇게 딱 끝, 끝에 이렇게 그 끄나풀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 보면은 그게 티치치인데 뭐냐면 그거를 볼 때마다 아, 내가, 내가 말씀으로 살아야 되지. 그것을, 그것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어, 축복하시, 이스라엘이 축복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먼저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은 뭐냐? 돌비에 새겨진 말씀이에요. 돌비에 새겨진 말씀이 이제는 사람이 이제 보고 들을 수 있도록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을 보고도 보고도 믿지를 못했어요. 보고도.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를 못했는데, 그런데 이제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그들에게 믿음이 임한 거예요. 이 아버지의 뜻이 뭐냐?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영생을 얻으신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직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스스로 믿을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자랑, 우리가 믿는 것도 자랑할 수 없고, 우리가 어떠한 것도 자랑할 수 없어요.
주여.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아들로 말미암아 구원하셨으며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고, 그래서 우리가 주여 우리가 무익한 종이로소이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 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자기 의가 좀 있어요. 의가 있어서 막 베드로한테도 막 대들고 얼마나 자기 의가 했는지 몰라요. 근데 신앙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야, 내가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내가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구나.
주여.
왜? 그냥 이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받을수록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가 이제 예수님이요, 그러니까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셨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오셨으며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셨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주여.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 전체가 전체가 바로 아버지를 증거하고 있어요.
아멘.
근데 이제는 그 성령께서는 성령께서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아들은 아버지를 나타내고 아버지를 뜻을 행하며, 그리고 성령께서는 바로 아들의 그 행하신 그 일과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삼위가 하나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멘.
그런데 거꾸로 또 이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는 뭐를 주셨냐? 바로 인자됨을 위하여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를 주셔. 권세.
아멘. 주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그러니까 아들은 아버지를 나타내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셨는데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권세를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권세를.
할렐루야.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있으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해라.
할렐루야.
복음 증거는요, 바로 그 권세의 결과예요. 권세. 권세가 임해야 권능이 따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께서 권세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도하러 하셨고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느냐? 성령을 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건 뭐냐? 하나님의 권세가 임한 거예요.
아멘.
왕의 권세가, 자녀의 권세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했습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권세가 임하니까 권능이 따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그러한 권세와 권능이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안에서 삼위가 하나씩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데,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고 성령께서 아들을 나타내신 것 같이 이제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권세를 주셨고, 이제 그 권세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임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기뻐하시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주여. 아멘.
그러니까 이 땅의 것들을 보고요, 우리가 주눅들기에는 너무나 큰 권세가 임한 거예요.
주여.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와 능력을 깨달아 하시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알아야 돼, 알아야 돼. 알지 못하면요 그만큼 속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이 뭐냐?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막 찬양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막 이게 막 이 감정이 충만한 것도 감사한 건데, 근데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권세가 어떻게 임했구나. 아, 아들이 어떻게 아버지의 뜻을 행하셨구나. 아버지의 계획이 무엇이구나. 그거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는 바로 모세의 율법과 바로 시편과 선지자의 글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근데 어떤 내용을 증거했느냐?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증거했대요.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예수께서 하신 일은 그거예요. 무엇을 하셨느냐? 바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일을 하셨는데, 그, 그, 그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고, 예, 이제 사, 마귀의 사망 권세는 깨졌고요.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아멘.
그런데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있는데, 성령께서 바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데, 오셔서 하시는 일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을 심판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성령께서 오셔서 하신 일, 그것이 바로 핵심이에요. 핵심. 그것을 떠나서 이 변두리를 이렇게 돌면은 항상 복음과 하나님의 생명과 진리에서 이렇게 겉에서 도는 거야. 그 핵심을 찔러야 되는데, 그러면 성령께서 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을 하셨는가, 그거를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는요, 이 죄가 죄가 율법을 범하면 죄였어요. 그리고 양심적으로 이제 우리가 가치를 느끼면 그게 죄예요. 성령께서 임하시기 전에는 의가 뭐냐? 내가 율법을 행하면 의야, 이게. 자기가 양심껏 살면 그게 의예요. 의. 근데 성령께서 임하신 다음으로는 그게 이제 죄가 더 이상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가 아니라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 정의가 바뀌어버리게. 믿지 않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믿지 않음으로 정죄를 받고 믿지 않음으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아멘.
예, 그 의가 우리의 사람의 어떤 공로나 행위가 의였는데 그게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안에 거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됩니다. 그 의의 기준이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심판은 뭐냐? 사람이 이 땅에서 질병에 걸린다든지 갑자기 가난하게 된다든지 이 죽, 죽게 되면 어, 저 사람이 심판을 받았구나. 그것이 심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그것이 심판이라면 사도 바울은 목이 잘렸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그러면 그들이 심판을 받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심판이 뭐냐? 심판은 바로 세상 임금이 세상 임금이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것이 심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의에 대하여 바로 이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성령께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진리 안에 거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 됐어요. 이제는 의로 말미암아 의의 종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죄를 범하니까 뭘 줬냐면 율법을, 이스라엘 사람의 율법을 줬고, 그리고 이방인들의 양심을 주셨는데 그 율법 대신 우리에게 주신 게 뭐냐? 바로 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율법으로 말미암아서는 죄가 드러나요. 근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는 뭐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는 의가 드러나요. 의가. 좀 이제 내용이 좀 어려우니까 제가 칠판을 좀 쓸게요.
이 바로 율법이죠. 율법. 율법이 율법이 양심이에요. 양심. 율법으로 말미암아는 뭐가 드러나느냐? 바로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율법, 죄. 예, 근데 예, 이 죄에 예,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가 드러나고 아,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예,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라인을 갖고 있는데, 근데 예수님 뭐라면 바로 요한복음 삼 장에 예, 삼 장에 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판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심판이 없느냐? 심판이 없느냐? 심판이 없는데 그 이유는 예, 그 이유는 죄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드러나요? <laughs> 의가 드러나는 거야, 의가. 근데 의가 어떻게 드러나요? 의가 어떻게 드러나요?
예수.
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가 드러나니까, 아, 그래서 심판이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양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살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의의 종이 된 거예요. 아, 아, 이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은혜 받은 게 뭐냐? 바로 율법에서 율법에서 해방된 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은혜예요.
아멘.
우리는 율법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아멘.
야, 율법에 거하면 죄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죄가. 아, 그래서 거기서 해방된 거예요. 해방되니까 죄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죄로부터 어떻게 된 거야?
자유.
죄로부터 자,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어, 생각나죠? <laughs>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어, 자유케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인데 무슨 자유케 하냐. 종도 아닌데. 근데 뭐, 뭐라고 말씀하냐면 바로 죄를 짓는 자는 바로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자유케 하면 너희가 자유하리라. 그래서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예요. 율법에서 양심에서 해방이 되었고, 이거를 뭐라 그러냐? 이거를 행위의 법이, 행위의 법이다. 행위의 법이다. 이거는 뭐요? 아, 이 바로 예수님은 뭐? 예수님 행위의 법이 아니고 뭐요? 예수님은 바로 믿음의 법이에요. 믿음의 법.
행위의 법으로 율법과 양심을 주셨는데 그 결과는 뭐냐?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믿음의 법으로는 바로 의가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심판을 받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이, 이, 우리가 이 받은 이 생명과 이 권세가 얼마나 큰 건데 이거를 받고도 세상에서 헤매는 거야.
주여.
받고도 세상에 뭐가, 뭐가 있으려나 하고 막 쫓아다니고 이거를 받고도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산다는 거야. 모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내어 쫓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복음으로 생명을 얻었으면요, 많이 받은 게 아니라 다 받은 거예요. 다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Praise God.
다 받은 자답게 강하고 담대하시고 하나님의 권세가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율법은 항상 이렇게 죄가 드러나요. 죄가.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정죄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헤아리지 마라.
주여.
로마서도 뭐래? 헤아리지 마라. 판단하지 마라. 왜? 이거는, 이거는요, 이거는 바로 뭐가 하는 일이냐면 율법이 하는 일이, 율법이 하는 일.
주여.
율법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에 너네 참 희한하다. 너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가 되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는 영생의 이 생명을 받았는데 이상하다. 너 왜 또 이리로 돌아? 이리로 돌아가면 이리, 이리로 돌아가면 결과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왔는데 왜 여기서 또 다시 이리로 돌아가라는 거야? 하나님의 의에 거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공로가 없어요.
아멘.
근데 종의 습성이 뭐냐? 종의 습성. 자꾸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게 종의 습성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왔지만 종의 습성이 있잖아요. 습성. 그 얼마나 괴롭혔어요. 새롭게 살아야 되는데 종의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종의 습성이 있느냐? 바로 여기에 살았던 종의 습성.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내 공로와 내 의가 나타나야 돼. 사람은 그거를 자, 그거를 좋아한다는 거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의 의를 세우기를 사람들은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종의 습성이에요. 종의 습성. 하나님의 의만 드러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아, 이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런 말, 죄가 드러나고 의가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예요? 마지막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그래서 크다는 거예요. 모세 율법은 뭐예요? 모세 율법은 죄만 드러내, 죄만. 죄만 계속 죄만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한 게 뭐냐? 세례 요한이 죄를, 세상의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해서 모든 사람이 회개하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하잖아요. 그랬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나왔잖아요. 그거는 뭐예요? 예수님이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실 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니까 누가 임하셨어요?
성령님.
네, 성령께서 임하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아멘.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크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했다, 이게. 네, 한꺼번에 했죠. 근데 우리는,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첫 번째, 이제 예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아야 돼요. 죄 사함을 받고, 그리하면 너희에게 선물로 뭘 준다고요? 선물로 뭘 줘요?
성령을.
네, 성령.
아멘.
이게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그냥 물에서 올라오시는데 그냥 성령께서 임하셨잖아요. 왜? 하나님의 의니까.
아멘.
근데 우리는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아야 돼요.
아멘.
우리의 죄가 예수의 보혈로 사함을 받았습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받으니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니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니까 성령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로 예수님은 죄인을 위하여 오셨지만 성령께서는요 의인을 위하여 임하신 거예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성령께서는 예수의 보혈을 인하여 역사하십니다.
아멘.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말미암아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의 보혈로 충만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의만, 예수님만 드러나야 돼요.
아멘. 주여. 아멘.
그래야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더러운 귀신이 떠나갑니다.
아멘.
모든 질병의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주여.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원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하나님의 의가 되시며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아멘. 주여.
성령의 충만함을 말미암아 하늘의 권세가 내게 임하셨사오니 하나님의 권능으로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주여 삼창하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